민화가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상징성이 있는데, 그 상징성의 그 핵심은 뭐냐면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래 살게 해주고, 그 다음에 부유하게 살게 해주고, 밝고 아름다운 이미지, 또 이러한 행복을 주는 메시지, 이런 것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민화에 빠지고 민화를 그리게 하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옛날에 뭐 강렬한 그림들을 많이 생각하게 되니까 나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대사회의 사물들을 그림 속에 넣기도 하고 그러는데 모던 민화라고 이름을 붙여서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민화의 맥락을 조금 이어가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한국화 동양화하면 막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요. 그건 뭐냐면 산수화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산이 전개되고 물이 흐르고 이제 선비가 이렇게 노니는 이런 그림 생각하는데, 전혀 그냥 서가만 있고 그 안에 막 책과 온갖 물건들이 이렇게 이제 놓여 있는 독특한 정물화가 이제 이렇게 선보이니까, 아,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바로 이제 외국 사람들에게 아주 극 관심을 불러일으키는, 그래서 이제 그런 전시를 기획을 하면서 제가 이제 느낀 건 뭐냐면은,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그 아이템을 선정을 하면은 충분히 우리나라의 그 오래된 옛날 그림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그 붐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.
기존의 옛날 그림들을 보면 이야기거리가 있는 작은 요소들이 그림 안에 담겨 있어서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감상을 함에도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고 민화를 배우는 데 있어서도 아주 어렵지 않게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근데 풍속화 민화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는 now and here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하고 그다음에 바로 이 곳. 저도 이제 뭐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오늘을 아주 그냥 치열하게 살듯이 오늘은 나에게선 중요한 하나의 어떤 치열한 과제, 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
삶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지금 오늘인 것 같고요. 뭐 나중에 해야지, 나중에 해야지 미루는 것보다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오늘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